윙윙 고추 잠자리 풀잎에 앉아 잠시 쉬는구나. 기다란 잠자리채 몰래 감추고 살금살금 다가와 휙, 응, 휙. 윙윙 고추 잠자리, 윙윙 고추 잠자리. 벌써 저리로 날아가 버렸네. 연우야, 빨간 고추 잠자리가 윙윙 하고 날아간대요. 응, 윙윙 하고 날아간대. 잠자리채 가지고 잡으려고 했는데 벌써 저만큼 도망가 있대. 벌써 저만큼 도망갔대, 연우야. 그거 어떻게 생각하니? 어떻게 잡아야 할까, 잠자리를, 연우야? 윙윙윙윙윙 윙윙윙 하고 날아갔대. 응? 옳지. 응. 오, 오늘은 집중해서 잘 보고 있어요. 옳지, 옳지. 옳지, 잘하네. 옳지. 잠자리가 보여? 빨간색 고추 잠자리네. 그치? 오빠랑 동생이랑 잠자리 잡으러 나왔대. 음.